이렇게 해서 여기 저, 제가 점 찍을게요. 이렇게 세 개. 요 공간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럼 중심에서 이렇게 하면은 위로 살짝 올라가고 아래로 살짝 내려와요. 네, 이렇게 맞춰 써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것 역시 이제 행서 보겠습니다. 삼수변은 획과 획이 이어지는데 이것도 사실 앞에서 보신 것처럼 다 이어서 쓸 수가 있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여기서 획이 이렇게 빠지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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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 그 맥락이라는 걸 살려주기 위해서 여기는 바짝 붙었지만은 행서에서는 좀 멀리 떨어져야 돼요. 이 라인 때문에 그래요. 이렇게 해주고 연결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와요. 돌아가서 하나, 이것도 이렇게 오는 연결성이 있게 이렇게 해서 쓰시면 돼요.